네, 반갑습니다. 저 오늘 한화시스템 요 종목 진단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한화시스템 보시면요. 오늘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? 이 마이너스 0.6% 빠지면서 약보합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최근에 한번 팍 튀었다가 다시 한번 바닥을 잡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오는 상황인 거잖아요. 근데 처음처럼 이렇게 세게는 또 안 올라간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전고점까지 한번 시도를 해볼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예상 목표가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예상 목표가 지금 단기적으로 한 3만원, 요 가장 전고점 부근 여기입니다. 그래서 아마 좀 돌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아직 지금 추세가 이렇게 쭉 가고 있는 중인데요. 지난번에 좀 이렇게 거래가 많이 실리면서 요거 조금 내리고 거래가 좀 많이 실리면서 지금 주가가 쭉 내려왔죠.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서 아직 이 추세는 좀 깨지 않았다고 보여요. 요런 추세가 아직 살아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. 실적도 보면 한화시스템은 지금 뭐 위성이라든지 그리고 또 이 방산 요쪽 시스템 요쪽에 좀 수주를 또 많이 만들잖아요. 받아서 많이 만드는데 이 만들어서 또 납품을 하기 때문에 이 한화 그룹들 중에서 이 한화 시스템에 또 지금 제공을 해야 되니까 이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조금 후행적으로 갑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뭐 한화 관련 이 그룹주 중에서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지금 뭐 우주 쪽이죠. 여기도 지금 뭐 수주를 받아서 납품을 하게 되면 이 관련된 한화 솔루션 요쪽에도 좀 같이 제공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먼저 좀 움직이고 나서 이 한화 시스템이 다음으로 좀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. 그래서 최근에 급등했을 때 지금 보시면 이 차익 실현 매물이 조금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뭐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쭉 한번 내려오면 반드시 이전 캔들 안에서 조금 이렇게 안착을 해줘야 되는데 안착을 해준다면 좀 추가적으로 쭉 상승을 하면서 이 전고점 여기를 좀 돌파할 걸로 좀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지금 주가 보시면 얼마입니까? 24,850원, 여기 25,000원 요 구간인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요런 구간에 좀 안착을 하고 뭐 상승을 한다면 한 28,000원, 28,000원 돌파를 한다면 뭐 가장 고점 여기 30,000원까지는 조금 이렇게 무난하게 돌파할 걸로 보여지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지금 이렇게 추세가 조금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30,000원을 넘어선다면 한 40,000원 정도 부근까지는 좀 이렇게 갈 걸로 보이고 1차적인 목표가는 지금 한 40,000원 언저리 요 정도인데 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한 38,000원 한 요 정도로 조금 예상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중장기 목표, 요거는 약간 중기 목표고 중장기적으로 쭉 보신다 그러면 최대 한 5만원 정도 이렇게 예상이 돼요. 사실 뭐 여기 5만원까지는 안 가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손절가만 여러분들이 잘 지키시면 되는 겁니다. 손절가는 어디냐? 이전 양봉, 바로 이전 바로 정가, 양봉 종가죠. 양봉 종가가 얼마냐? 24,700원, 24,700원인데 한 24,000원 정도, 요 정도가 조금 되겠죠. 그래서 지금은 지금 주가가 조금 약보합으로 끝났더라도 조금 보유하시는 전략이 좀 좋을 것 같아 보이고요.
수급도 중요한데 이 수급표를 한번 띄워서 쭉 보면요. 어떻습니까? 지금 보신 것 같은 경우에 이 기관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이렇게 매집을 해줬죠. 기관이 보시면 계속해서 지금 엄청나게 매집을 해줍니다. 그래서 기관 같은 경우에 쭉 한번 보시면 언제 지금 차익 실현을 했냐, 12월 27일 날 요때 지금 이렇게 차익 실현 한번을 하고 나서 다시 지금 이렇게 매집에 쭉 들어가고 있고요. 뭐 그 다음에 지금 뭐 보시면 이 보험이라든지 뭐 지금 투신, 그리고 뭐 연기금도 지금 기관과 함께 엄청난 매집을 다시 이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물량이 적잖아요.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지금 주가가 조금 더 이렇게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. 그래서 개인 투자자도 오늘 보시면 어떻게 됐습니까? 수급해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좀 이렇게 매수를 조금 많이 했죠. 매수를 좀 많이 했는데 이 추세가 지금 올라가는 이 달리는 말에 조금 이렇게 올라탄 걸로 보여지는데 저는 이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거든요. 뭐 원래 같은 경우에는 달리는 말에 올라타지 말라 뭐 이런 소리가 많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 좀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. 왜냐면 지금 서두에 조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쭉 전고점 한 3만원 부근까지는 갈 걸로 보여지고요. 뭐 외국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이 매도가 많죠. 조금 이렇게 매도가 가장 많은데 작년 7월부터 해서 이 외국인 매도가 나오면서 시장 전체가 쭉 이렇게 하락을 했지 않습니까? 하지만 이 외국인이 이렇게 매수 포지션으로 바뀐다면 지금 시장 자체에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. 그래서 외국인은 뭐 하루 살고 하루 팔고 뭐 하루 사고 뭐 이런 수급이 계속해서 좀 변화하고 있습니다. 여기만 봐셔도 그래요. 그래서 이럴 때 매수가 외국인들이 매수로 좀 전환됐다는 건 좀 쉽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 지금 이 코스피 시장에서 한 1영업일, 2영업일 동안 이 1영업일, 2영업일에 걸쳐서 외국인이 한 2조 정도 이렇게 강하게 매수가 들어온다면요, 외국인 수급이 이렇게 매수로 전환이 된 겁니다. 하지만 뭐 외국인들 수급을 우리가 뭐 예상하기에는 사실 조금 어렵잖아요. 근데 이 주식은 또 대응의 영역이다 보니까 이 외국인 수급의 변화가 생긴다면 시장 자체가 상승을 할 겁니다. 따라서 한화시스템도 마찬가지로 이 외국인 수급이 다시 한번 들어온다면 마찬가지로 지금 뭐 수주라든지 아니면 뭐 실적 부분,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, 이런 부분이 조금 이렇게 받쳐주면 상승할 걸로 보이는데 지금 보시면 쭉 밑으로 내려보시면 어떻습니까? 지금 보시면 쭉 한번 내려보시면 어때요? 어떻습니까? 지금 실적 지금 예상치 같은 경우에 아직 지금 4분기가 안 나왔죠. 4분기가 나오진 않았지만 지금 예상치를 보면 이렇게 매출이 좀 많이 늘어날 것으로 이렇게 보이거든요. 예상이 됩니다. 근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지금 3분기에 대비해서 이 매출 대비해서 3분기 지금 매출이 조금 4분기보단 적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지금 오히려 줄어들죠. 여러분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좀 줄어듭니다. 3분기 대비해서 조금 줄어들지만 그래도 뭐 이런 실적 부분, 이런 모멘텀도 좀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한화시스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이런 손절가 제가 얼마 잡아드렸습니까? 이전 양봉의 지금 종가죠. 이전 양봉의 종가 24,700원인데 한 24,000원 요 정도까지 조금 손절가 이렇게 확실하게 잡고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중장기로 쭉 보신다면 어떻습니까? 중장기로 쭉 보신다면 확실히 지금 이 추세가 확실히 살아있기 때문에 쭉 열려있죠. 여기 보시면. 그렇기 때문에 한 5만원, 지금 최대 한 5만원 언저리까지는 열려 있다라는 거, 요거 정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잠깐 요즘같이 어려운 시장 상황에서 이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보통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요, 보통 이 종목 선정을 제때 못하기 때문인 건데요. 그 종목 선정에 대한 어려움 제가 좀 이렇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어떻게 해소시켜 드리려고 하냐면요, 제가 얼마 전부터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초대를 해 드릴 건데요. 자, 이 100% 무료 종가 베팅 방에서는 이 매일 장 마감 2시 50분부터 이 3시 반 이 장 마감 전에 이렇게 종가 베팅 종목 잡아드리고 있는데, 제가 지금 작년 12월 24일부터 시작해서 종가 베팅 종목 쭉 이렇게 지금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난번에 이렇게 잡아드린 종목들, 종가 베팅 잡아드린 종목들 지금 뭐 시간 관계상 쭉 넘어가고요. 1월 7일 지금 이렇게 화요일이죠. 이 3시 6분부터 3시 8분, 그리고 또 언제입니까? 이 3시 12분 요때 지금 종가 베팅 잡아드린 세 종목, 바로 지금 보시면 이 온코크로스, 그리고 신세계 INC, 그리고 필옵틱스까지 요 세 종목이 1월 7일 다음 날이죠. 1월 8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잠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이 온코크로스 요 종목부터 같이 한번 보시면요. 온코크로스 지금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? 이거 신규 상장주죠. 제가 1월 7일 화요일 날 지금 이렇게 종가 베팅 방에서 이렇게 언제입니까? 종가 8,490원 이렇게 잡아드렸고, 그럼 1월 8일 날 수요일 날 지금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냐? 지금 장중에 고가가 이렇게 8%까지 상승해주는 모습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어떤 종목 말씀드렸죠? 이 신세계 INC 요 종목 말씀드렸는데, 요 종목도 지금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냐 쭉 보니까 제가 1월 7일 요때 지금 종가에 지금 종가 14,370원 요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그리고 지금 1월 8일 수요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냐? 지금 장중 고가가 20.6%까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마지막이죠. 마지막 어떤 종목 제가 3시 12분에 필옵틱스 요 종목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그럼 필옵틱스 요 종목도 지금 주가가 1월 8일 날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1월 7일 화요일 날 지금 종가 21,250원에 이렇게 말씀드렸고, 1월 8일 수요일 날 어떻습니까? 1월 8일 수요일 날 장중 고가가 13.18%까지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또 어떤 종목을 추천드렸냐면 쭉 올려서 보시면요, 1월 3일 날 요때 어떤 종목 말씀드렸냐, 이렇게 세 종목 말씀드렸는데, 이 세 종목 중에 지금 특히 이 라닉스 요 종목 보시면은 제가 2시 53분에 1월 3일 2시 53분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그럼 라닉스 이 종목이 다음날 1월 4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언제입니까? 1월 3일 금요일날 종가 3,485원 이렇게 말씀드렸고, 그 다음 거래일이죠. 다음 거래일은 지금 주말 지나고 나서 1월 6일인데 1월 6일날 장중 고가가 어떻게 됐습니까? 이 상한가까지 가고 이 종가도 지금 이렇게 상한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지난번에는 지금 이렇게 시장 상황을 잘 읽어서 이 종가 베팅 잡아드린 지금 라닉스 요 종목 상한가를 이렇게 달성을 했지만요. 사실 뭐 이렇게 매일같이 이 상한가 종목만 쭉 잡아드리면 좋겠지만 그럴 수는 또 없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이 손실은 보지 않게 엄선해서 이 종가 베팅 뭐 두 종목 내지 세 종목 정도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라닉스 요 종목처럼 이렇게 상한가 달성한 종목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, 지금 오늘 보시면 뭐 그렇죠. 뭐 신세계 INC 요 종목도 지금 뭐 장중 20%, 그 다음에 또 온코크로스 요 종목도 이 장중에 8%, 그리고 또 어떤 종목이니까 필옵틱스 요 종목도 지금 장중에 뭐 13% 이렇게 가기 때문에 매일같이 상한가를 잡아드릴 수는 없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손실은 최대한 안 보게 제가 종가 베팅 종목으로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뭡니까? 중장기 투자가 아니고 바로 뭐예요? 바로 이 단타 매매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무슨 종목이 되었건 그냥 쭉 중장기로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. 뭐 하루하루 지금 지수 보시면 어떻습니까? 지금 뭐 시장 보시면은 뭐 지수가 오르냐 내리냐 지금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거잖아요. 이렇게 하루하루 시장이 오르냐 내리냐 요걸 예측한다는 거는 사실상 뭐 신이 아닌 이상 좀 불가능에 가깝죠. 그렇기 때문에 당장 내일 시장이 지금 또 빠질지 아니면 여기서 또 올라갈지 요건 아무도 모르는 거죠. 단 하나 확실한 건 이 지금 같은 구간은 이 과매도 구간이죠. 이 과매도 구간이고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사실은 지금 변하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. 최근에 뭐 테마성으로 움직인 몇몇 종목들 제외를 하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쭉 우하향을 했죠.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계속 종목을 쭉 중장기로 보유하고 계셨다면 여러분들의 이 손실은 상당히 커지셨을 겁니다. 이 끙끙 앓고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더더욱 이 단타 매매로 지금 시드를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. 이 오전에 여러분들이 짧게 한 10분, 30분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시장 상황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뭐 단타로 뭐 5% 또는 뭐 10% 또는 뭐 상한가 뭐 그 이상 챙길 종목들은 제가 100% 무료 종가 베팅 방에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좋은 종목들 이렇게 공유를 해 드린다는 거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매번 좋은 종목들 이 종가 베팅방 통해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이 이 종가 베팅방 여기에 지금 들어가고 싶어요. 이거 어떻게 해야 들어갈 수 있을까요? 라고 이렇게 많이들 질문들 주시는데, 자, 그럼 바로 말씀드립니다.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누구나 이 전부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다라는 건데요. 자, 번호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. 자, 010-6718-7793 이쪽 번호로 종가 베팅의 줄임말이죠. 이 종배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, 이 100% 무료 종가 베팅방 여기에 지금 이렇게 초대를 해드린다는 겁니다. 대신에 뭐 제가 돈 받고 이런 게 아니니까 이 채널 구독 안 하셨다면 이 구독 버튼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. 이쪽 번호 010-6718-7793 이쪽 번호로 종가 베팅의 줄임말 이 종배라고 두 글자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. 간단하죠? 자, 그래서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좋은 종목 알아가시면서 이 지금같이 힘든 장 짧게 여러분들이 단타로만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면요. 지금 현재 종가 베팅방에는 이렇게 37분이 계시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 딱 100명까지만 지금 입장 승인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들어오면 좀 부담감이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좀 많은 분들이 보다 보니까 좀 부담감이 생기기 때문에 뭐 요런 거 딱 100명까지만 받는 거 요거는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자, 그래서 여기 010-6718-7793 이쪽 번호로 이 종배라고 두 글자 빠르게 문자 남기셔서 이 종가 베팅만 100분 안에 들어오셔서 매일매일 이렇게 종가 베팅 종목 뭐 두 종목 내지 세 종목 정도 이렇게 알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이 단타로 이 시드를 불려 나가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말씀을 드렸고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건 바로 이 단타 매매입니다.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무슨 종목이 되었건 그냥 보유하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. 뭐 하루하루 시장이 오르냐 내리냐 이걸 예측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고요. 당장 내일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. 그런데 단 하나 확실한 건 분명히 지금 구간은 이 과매도 구간이고 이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사실은 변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. 최근에 테마성으로 움직인 몇몇 종목들 제외를 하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이렇게 우하향을 쭉 보여주었죠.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이 종목을 계속 보유를 하고 있었다면 이 손실은 상당히 커지셨을 겁니다. 이 끙끙 앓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. 그래서 더더욱 이 단타 매매로 우리가 조금씩 쌓아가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. 시장이 매일 꾸준히 무난하게 우상향을 쭉 해주면 좋겠지만 절대 그럴 수 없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. 뭐 내일 또 밀리는 거 아니냐라는 불안감이 팽배해져 있는 시장입니다. 이런 시장에서 어렵게 손실을 보면서 중장기적으로 쭉 끌고 가려고 하지 마세요. 오전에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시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전에 단타로 5%, 뭐 10% 또는 그 이상 챙길 종목들은 너무나 쉽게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럼 그 종목들을 어떻게 찾냐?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주식 고수들만 쓴다는 시간의 단일가로 시초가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발굴을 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에 동원금속이죠. 동원금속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됐습니까? 장중에 24.73% 상승을 했고 지금 종가는 조금 내렸지만요. 이렇게 오전에 짧게 집중하고 챙기면 되는 시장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요. 풍산홀딩스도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마찬가지로 주가 상승이 예상돼서 공유를 해드렸는데 이 장중에는 상한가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쭉 빠졌죠. 이렇게 여러분들 오전에 짧게 집중하고 쉬면 되는 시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시초가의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이 시간의 단일가로 지금 발굴을 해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급등 예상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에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여기 번호 잠깐 하나 띄워드리겠습니다. 010-6718-7793 이쪽으로 이 시간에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건데요. 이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아침 장 시작 전에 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뽑힌 이 급등 예상 종목들 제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. 지금 바로 010-6718-7793 이쪽으로 이 시간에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주식하면서 이 조급함 요거를 버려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오늘 당일 단타를 하는데 잘 안 돼서 내가 이 손절을 했다. 그러면 그 당일은 이 단타를 접고 쉬셔야 되는 거예요. 이 손실 본 거 메꾸겠다고 이 다른 종목 또 들어갔다가 더 크게 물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조급함을 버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이 매일 아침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다면 010-6718-7793 이쪽으로 이 시간에라고 문자 한 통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은 조금 해소가 되실 겁니다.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뭐 바로 매수 안 하고 정말 뭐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들이 오르는지 안 오르는지 요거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하셔도 상관이 없으니까요. 이 종목 공유 한번 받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영상 조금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